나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화공생명공학과에 입학했다. 화공생명공학과에 입학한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화공생명공학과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화공생명공학과는 화학공학을 기본으로 하여 바이오, 생명공학과 연계한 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학공학과 연관이 굉장히 깊은데요. 화공생명공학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화학공학은 빠질 수가 없습니다. 또한 화학공학이 비교적 최근에 생겨난 학문이니만큼 화공생명공학과 역시 그 역사가 그리 깊지 않습니다. 화학공학과는 MIT에서 가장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질 당시에는 주로 석유에 대해 다뤘지만 지금은 공학성과 경제성을 결합시킨 종합학문으로서의 성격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화학공학과가 배우는 학문은 유체역학, 화학반응, 열전달, 환경적 이슈 해결, 자동화 시스템 설계, 재료화학과 관련 물질 전달 등 정말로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화공생명공학과 역시 화학공학과와 같은 종합학문으로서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좀 더 생명공학과의 연계가 많은데요. 작은 크기에서 유체역학으로 바이오칩, 바이오 재료를 이용한 인공장기, 신재생에너지, 배터리 등을 다룹니다. 또한 이때 공정과 관련된 식을 설계하고 계산하는 과정이 포함되기에 수학도 중요시됩니다. 화공생명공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역시 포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분야를 아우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공학, 자연과학에 대한 폭넓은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생명공학, 반도체, 배터리도 화공생명공학과에서 모두 다룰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따른 단점도 있는데요. 폭넓게 배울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다른 학과에 비해서 그 깊이가 얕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실제 활용에 집중하는 화공생명공학과의 특성에 기인하는데요. 한 가지 분야를 집중적으로 파기보다는 응용할 수 있을 정도로만 이해한 상태로 바로 활용으로 넘어가기에 이런 단점이 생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화공생명공학과 입학하신 여러분들은 스스로가 더 공부하고 싶은 분야를 계속해서 찾아가야 하고 필요하다면 적극적으로 선배나 교수님의 도움을 얻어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화공생명공학과는 전반적으로 유망한 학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4차 산업혁명이나 5G, 6G 등의 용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단어는 앞으로 가장 중요한 핵심 기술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반영하고 있는데요. 소재 및 제조, 에너지와 운송, 국민 건강과 보건, 정보와 통신, 환경 등이 있습니다. 이 기술들은 모두 화학공학과에서 그리고 나아가 화공생명공학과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화공생명공학과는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화학공정, 첨단소재, 에너지, 환경, 바이오 등이 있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화학공정에서는 플랜트 산업, 석유화학산업, 첨단 소재에서는 반도체, IT 분야, 화장품, 에너지에서는 수소 및 연료전지, 태양에너지 등이 있습니다. 또한 정부 출연연구소 및 정부 출연기관 등 공기업에 취직하는 것 역시 가능. 화공생명공학과 입학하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OT를 들어도 여전히 궁금한 점들이 많다. 이제 막 대학에 입학한 신입생은 무엇부터 하면 좋을지, 앞으로의 계획을 어떻게 설계하면 좋을지 참 모를 일이다. 자격증, 토익, 교양, 전공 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이건 뭐지? 화공생명공학과, 줄여서 화공과에 올해 입학한 당신, 대학이라는 낯선 곳에서 궁금한 점도 많고 알고 싶은 점도 많을 것입니다. 이 팜플렛은 그런 당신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앞으로의 대학 생활을 짜는 데 있어서 도움을 줄 것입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 화공과는 4년제 대학이며 각 학년별로 배우는 과목, 해야 하는 활동 등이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학년별로 어떤 활동을 하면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학년입니다. 1학년은 이후 학년에서 배울 전공의 기초를 쌓는 시기입니다. 전공을 배우는 것은 아니기에 1년을 학업적으로 의미 있게 보내기는 힘듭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전공에 특화된 활동을 하기보다는 화공과의 특성과 진로에 대해 고민을 하는 게 좋습니다. 먼저 화공과는 이름에 화학이 들어가는 것과는 달리 실제로는 수학과 물리의 비중이 더 큽니다. 정말로 원하는 것과 과에서 배우는 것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앞으로 어떤 분야를 갈 수 있는지, 어떤 기업에 갈 수 있는지 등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1학년 때는 진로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늦어도 2학년 겨울 전까지는 사기업, 공기업, 대학원 등 여러 선택지 중에서 방향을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사기업을 선택하신다면 해당 분야 및 직무를 선택하신 이유를 생각해 두시는 편이 좋습니다. 하지만 기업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찾는지에 대해 막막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기업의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의 SNS 계정과 사이트, 그리고 종사자의 인터뷰, 경험담 등을 참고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후 학년에 예습을 하고 싶으시다면 너무 욕심부리지는 마시고 겨울방학 때 공학수학 1 정도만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2학년. 2학년에는 본격적인 전공 수업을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2에서 3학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4학년이 빠듯할 수도 아니면 여유로울 수도 있습니다. 먼저 2학년 때는 필수 교양과 전공을 1순위로 두셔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학점에 큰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특히 필수 교양 과목은 2학년이 끝나기 전에 미리 마무리해 두시는 편이 이후 학년을 원활하게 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2학년 때는 대외 활동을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혹시 기업의 SNS 계정에 대해 말씀을 드린 점 기억하시나요? 기업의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의 SNS 계정을 미리 팔로우해 두시면 기업에서 자체적으로 주관하는 공모전, 대회 같은 정보를 빠르게 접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1학기 때 체험형 인턴을 지원하신다면 여름방학 동안 공공기관에서 활동 경험을 쌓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정말 여유가 된다 싶으신 분들은 2학년 여름방학 때 공학수학 2를 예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방학 때 역시 여유가 되신다면 자격증 공부를 시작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격증에 대한 정보는 QNet에서 정보를 입력하신다면 지원 가능한 자격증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이라면 한 가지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바로 에픽 졸업 요건에 속하는 이것, 토익인데요. 토익을 따기 적절한 시기는 3학년입니다. 3학년 때는 여러 가지를 하실 수 있고 또한 하셔야 합니다. 먼저 토익입니다. 1학년, 2학년도 아니고 3학년 때 토익을 하는 것이 좋은 이유는 토익의 유효기간이 2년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토스, 오픽에도 해당되는데요. 3학년 여름방학 때 토익, 토스, 오픽 중 하나를 택해서 취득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3학년은 자격증 준비와 취업 준비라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자격증으로는 위험물 산업기사 자격증이 있습니다. 이 자격증은 2학년이 지나면 응시할 수 있으며 취업과 졸업으로 바쁜 4학년보다는 3학년 때 자격증을 따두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만약 3학년 1학기 종료 시 학점이 충분하여 4학년 신분이 된다면 화공기사 자격증 시험에도 응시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3학년 때 할 수 있는 특별한 활동으로는 랩실이 있는데요. 랩실은 졸업 논문과 관련된 활동으로 주어진 몇 개의 주제에 대해 실험 및 리뷰를 하는 활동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가고 싶으신 분야가 있는 분들은 미리 그 분야와 관련된 논문을 읽어보시고 랩실을 신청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코멘토를 신청하셔서 현직자와 과제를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3학년 때는 예습보다는 자기소개서를 준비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3학년 겨울방학 때 하학의 인턴 지원서, 즉 자기소개서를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코멘토라는 사이트에서 피드백을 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4학년 때는 졸업을 눈앞에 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공학인증시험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졸업을 하기 위한 일종의 관문인데 화공기사 자격증 필기 및 실기실험에 응시하셔서 기사 자격을 얻는다면 이 공학인증시험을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공학인증시험과 별개로 졸업논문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졸업논문을 미리 작성해 두신다면 졸업을 위한 또 다른 관문인 졸업종합시험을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4학년 때 중요한 것은 졸업 말고도 한 가지가 더 있죠. 바로 취업입니다. 생각해두신 각종 회사의 인적성을 1학기 때 미리 준비해 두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래야 2학년 때 하반기 공채 지원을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3에서 6월에는 각종 하계 인턴에 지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역시 굉장히 도움이 되는 활동인데요. 만약 지원에 실패했다고 하시더라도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공정설계 경시대회, 이동형상 경시대회 등 다양한 경시대회에 참가하여 관련 경험을 쌓으시면 됩니다.